연빈이님이
카오야,
왜?
되게 엄청 조금
델로가 우리 급 나눠.
아니 씨.
네, 저
어?
<laughs>
그래, 뭐 델로도 이제 뭐 갈 때까지 간 거지 뭐.
델로가 너랑 나랑 연비님이랑 자기가 급이 안 맞대.
그래?
걔 내가 내가 언제 그렇게 얘기를 했지?
광고도 찍고 이제 연예인이다.
예, 이제 연예인 다 됐다 이거지 뭐. 뭐 던파 광고도 찍고 막 그랬었다
좀 서운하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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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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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요.
뭐 그런 거지.
역시 월 삼십억 델로.
제가 말하는 건 내가 말하는 건
야, 삼십억을 벌어?
십억 와.
야, 너 혹시 시그니엘 호텔에서 살고 막 그러니?
내가 삼십억을 번다고? 어디 평행우주야? 야 그랬으면은 이미 나 집 샀지.
뭐야, 델로 이번에 집까지 살라고?
이야, 어디 집 사게?
와.
서울에? 강서구에?
우와.
자,
부럽다. 실례가 안 된다면 하겐다즈 한 통만.
정보가 왜곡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 말하잖아요.
한강뷰라고? 아, 강서구에 지금 살고 이제 강남에 간다고?
말하잖아요.
델로님, 저희는 여기까지인가 봐요.
저 저 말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씨.
<laughs> 델로님이 저희를 왕따시켜요.
와 오늘 도사견한테 잘못 물렸네 오늘.
야, 어, 델로야, 뭐 잘 될 수 있지. 어, 잘 되면은 사람 뭐 그렇게 급 나눠 또 뭐 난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게 그게 아니라 이제 형 한번 들어봐. 이제 나 이제 토크할 시간. 델로가 할 말 있대 얘들아.
아니, 급
그러니까
델로는 우리랑 안 논대.
나누는 델로는 할 말이 없다는데?
무슨 내가 조금씩 강남에 땅을 사고 있어요.
말리는 아가씨.
나중엔 정계 진출까지 하겠다. 강서구 갑 해가지고 몇 번 해서.
아, 어쩐지 초록색이더라.
이제 자취를 해야 되니까. 에?
잠깐,
예?
왜?
초록색이면 어디 당이야?
어, 그 색깔놀이 안 좋아요. 어, 아, 그, 나 아, 모잉이 있어야 돼. 아, 그래 이게 혼자 오니까 이게 힘드네 이거.
델로야,
우리랑 시작하기 힘들어?
또야?
죄송하지만 이미 저희의 데스게임은 <laughs> 시작된 지 오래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집을 알아보고 있긴 한데.
와!
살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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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세 월세
와,
야, 월세도
월세.
사람을
아니 아니 월세.
받겠다고?
아니, 월세 받는다고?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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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월세 막.
아니 아니 아니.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강서구는 월세로 받고 더 좋은 곳에서 자기가 산다고?
아.
아, 이제 델로한테 전화하면은 야, 델로야, 오늘 니네 집 살다 간다 하면은 어? 거기에도 우리 집이 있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아.
델로 화장실 가는데 삼십 분 걸린대.
어. 십 년 동안 월세 안 올라서 왜 안 올리지 했더니 건물이 있는지 몰랐던 거죠.
야, 그리고 저, 저 개어지러운 게 어제도 그냥 집 얘기하고 있었거든. 아 이제 슬슬 이사를 가긴 해야 되는데 얘기하고 있는데
와, 간다고 그래서?
야, 이제 간다고?
아니 아니 들어봐 좀 들어봐.
아.
말도 좀 하자 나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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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laughs> 나도 말도 좀 하자.
오케이.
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투기왕이라는데?
뭔 투기예요. 돈이 없는데.
<laughs>
아니 아이가 어제 이제 차 새로 이제 이사할 때 약간 주차장도 좀 좋은 데로 가보려고 하고 싶다.
주차장도 샀어?
아니 들어 그만해 이제. 그만해.
뭐야, 델로 이 악 물었다.
그래서 이제 좀 아 주차장도 좀 괜찮은데 넓은 데로 가고 싶다라고 했더니 무타리가 갑자기 너무 넓어가지고 입구에서 나가려고 하면은 거기 졸음쉼터에서 잠깐 쉬고 가야 된다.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무슨 주차장에 졸음 쉼터가 있어.
주차장 나갈래?
개 짜증나네.
아니 뭐 뭐 백룸이야? 뭐.
아니 그니까 주차장에 졸음 쉼터 이러길래 아 나 진짜 어지러워가지고.
델로 집은 그 시내로 나가려면 휴게소 한번 들러야 되잖아.
그러시구나.
야.
야 그 정도면 깡촌이잖아.
오.
근데 내가 알기로 델로는 졸음쉼터 쓸 필요 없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냐면 헬기로 출근한다고.
잘하네.
아.
와 나 진짜 와.
어 뭐야 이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끼리리리리 벌렁. 어 왔어. 어 가오요 도가 비니님. 아 오랜만이다.
야. <laughs>
아, 아 힘드네. 어, 나 진짜 힘드네 이거.
말 대신해줄 사람도 필요한 거야 이제?
아 카게무사 데리고 와야겠다.
이야.
가게무시야. 아니 가게무시하는 좀.
전용 무사까지.
야 이렇게 된 거 즐겨야지 뭐 어째.
<laughs>
아 비니님
먹키 다이버즈 합방이네.
네.
저번에 분명 합방했는데 원래 막 어색했다 막 이런 얘기 했잖아요 델로가.
맞아요, 맞아요.
이거 번갈아 가면서 하니까 어색하지 당연히 내적 친밀감이.
아 어쩐지. 아니 합방을 한두 번 한 게 아닌데 실제로도 만났는데 어색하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아 이게, 이게 제가 그 원래 그
와 야때났네.
어쩐지. 아 야래 야래.
친해지는 저기 그러니까 제가 확 친해지는 그 단계가 필요한데 아직 연비님이랑은 좀 약간 제가 좀 아니 아니 아니
아, 연비님은 급을 나누는구나 지금.
아.
아니 아니
아, 아 연비니?
아.
아니 아니
아, 저랑 어울리기엔 아직은 좀 급이 안 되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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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마디 학고 유튜버는
와와와 합법까지 나왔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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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역시 십만 구독자
야, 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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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델로략국.
십만 유튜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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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와 지금 백만 유튜버인 하우카우가 가만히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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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유, 아, 저도 델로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죠.
자,
어 잠깐만. 덕덕덕덕덕덕덕덕덕덕. 어 뭐야 미스터 비스트 형 왔어? 저는 오늘 저와 제일 친한 동생인 델로략국과 편의점에서 이십사 시간 살아볼 거예요.
어, 아니야 아니야 통깡 그 말도 아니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가장 친한 친구 델로략국이랑 이걸 해보려고 해요. 어 근데
아 이거 저희 델로가 버틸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이제 제가 친해지게 된 계기가 뭔가 하나 딱 있어야 돼요.
아, 친해질 계기가 없는 거야? 아니면 그냥 친해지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친해지고 싶은데 그 계기가
그걸 친해지고 싶지 않다는 건 뭔
<laughs> 너무해. 지금 사람
아니
개소리야.
불러놓고 지금 이
<laughs>
그러니까
집에도 아니고.
야 이건 네가 쓰레기인 거잖아 하우카우.
그러니까 자 여러분 어디까지나 컨텐츠는 컨텐츠대로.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우리 무슨 컨텐츠를 했는데 지금 우리 무슨 컨텐츠를 했는데 그냥 만나가지고 십 분 노가리 까겠는데
컨텐츠? 맞아, 뭐야. 야, 델로야, 우리가 무슨 컨텐츠 했어?
야야야야야야 야
맞는 컨텐츠 소리야 너?
<laughs>
그 들어봐. 지금 우리가 얘기한 지 십칠 분밖에 안 됐거든? 근데 이미 나는 걔 세상 쓰레기야. 직감당이 너무 무서워. 나 이메일 날라올까봐. 난 그게 너무 걱정돼.
<laughs> <laughs>
어 오늘 힘드네.
그럼 우리 뭐 하다 왔는지 얘기로 좀.
어 제발.
어.
<laughs>
<laughs> 제발. 어 나 지금 어 힘들어. 형 약간 좀 그거 즐기고 있는 것 같던데? 저거 촉감 슈트. 저 형 뭐만 하면 촉감 슈트 입고 막 뭐 하고 촉감 슈트 입고 뭐 하고 하던데?
내 방송에 딱히 관심이 없구나 델로는. 마지막으로 촉각 슈트 입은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엊그제도 저거 촉감 슈트 입고 카페 탐방하고 있더만.
엊그제 안 입었는데.
델로야, 누구랑 헷갈린 거야?
아.
<laughs> 누구랑 헷갈렸어?
그 너가 말하는 촉각 슈트 입은 사람은 언년이야?
관심이 없구나. 뭐 그래, 방송 시간 서로 겹치니까 서로 모를 수도 있지 뭐.
맞긴 해. 연배님은 요즘 아 또 또 아 아,
직급이 다르다는 거지. 델황 약국. <laughs>
그래 이제 아 델로랑 어떻게 말 섞지 못하겠다.
돌고 돌아서.
너무 내가 급이
역시 뻔뻔하면
아
낮아져서.
델황.
아
아니 그 대체 그 저거 월업 때
오케이 됐어. 땅땅땅 여기까지.
진짜로 나 지금 한 네 시간 합방한 느낌이야. 어, 나 잠깐 실시간 좀.
얼마나 드리면 돼요?
자, 쉬는 시간 십 분.
<laughs> 얼마나 드리면 돼요 나왔다.
어이구야.
다 쉬었어?
나 그 <laughs>
<laughs> 연장선이 있었어?
<laughs>
아 기다리는 거야?
아하.
근데 진짜 왈도쿤 보고 싶다 갑자기.
어 그래? 야, 더 했을 것 같은데 왔으면?
아니야 아니야, 도쿤 형은 이 정도 했으면 한번 다른 걸로 흘러.
그치, 다른 걸로 흐르지. 연비니님 까기로 흘렀겠지 왈도쿤. 그 다음에 하우카우 깠겠지.
아, 없어서 다행이다.
그냥 왈도쿤 그 복싱 선수가 두들기듯이 그냥 루틴 돌리는 거야 그냥 세 명.
아, 아 근데
나 요즘 목소리에 관한 거를 좀 많이 연구해보고 있어.
어? 야 그러면 연비님한테 좀 여쭤봐.
오.
왜?
저요?
연비님 목소리 되게 좋으시잖아.
저 잼민이란 얘기밖에 안 들어가지고 방송할 때.
맞아, 잼민이 목소리 같은데 배울 필요가 있나?
열받네 진짜. <laughs> 네.
그래도 어리다는 소리가 났지 나이 스물아홉에 육십 소리 듣는 것보단 나아요.
육십.
육십이요?
에?
델로가 육십은 진짜 아니야.
델로 얼굴에 육십은 아니지. 근데 육십이 돼도 저 얼굴이긴 하겠지 근데.
응.
지금은 노안이라는 거잖아.
<laughs> 아니 아니 그 노안 노안이 장점이 뭐야?
야 근데
그 나 다른 사람들 나이 먹어도 노안이라는데.
야 근데 생각을 해봐. 저기 연비니님 썸네일에 니 팔자주름 개심해 캐릭터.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왜 넣었어요 이거? 나 팔자 아 있긴 하네.
그 제가 넣은 거 아니고 그 저희 매니저님이 그
아 근데 할 말이 없는 게 팔자가 있긴 하네.
사실 이게 제가 찾아온 게 아니라 작업하시는 분이랑 매니저님이 <laughs> 이걸
아 그 작가님 그러면은 성함이 혹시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작가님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쭤보는 거예요, 여쭤보는 거예요.
<laughs>
매니저님 유아이디랑 작가님 그 저기 활동명만 좀.
네.
치지직.
약간 커넥션이 있구나 델로는.
또 또 또 또 또 시작한다. 또 또 또 저봐 저봐 저봐.
<laughs>
저 인간 저건 어?
아.
야, 커넥션이 있었으면 치지직 파트너였겠지. <laughs>
아.
아.
거기에선 현실적이게 될 필요가 있어.
음.
우리 거기에선
일부러 안 가신 거 아니죠?
아.
아 뭐야, 일부러 안 받은 거야 진짜로?
<gasps>
뭔 소리야? 만약에 이게 이거 파트너 준다 했으면 나도 받았지. 근데 솔직히 여기서 제일 치지직 파트너 받을 만한 사람이 카 카우카우 아니 카우카우랜다.
카우카우 누구야?
이제 내 이름도 왜곡하는구나.
아야 아야 나 요즘 이상하게
<laughs>
아, 그,
하우카우 그냥
말을 더듬어 좀.
그, 이제, 이제 관계자분들이랑 얘기하겠지.
소잖아요. <laughs> 그냥 소잖아.
저, 카우카우?
하우카우 소소.
어, 걔한테 파트너 주시죠? 이렇게 얘기하겠지, 이제.
그 그 소 있잖아 소.
어, 소, 소, 어, 소.
그냥 소.
그 이제 슬슬 먹기 다이버스 들어갈까?
<laughs> 왜?
벌써?
음.
아직 한 시간 안 채웠는데?
너가 좋아하는 의무 노가리 시간 아직 이십 분 남았어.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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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 오늘 소스 다 나왔다.
비니님 노가리 재밌죠?
<laughs>
너무 재밌어요.
그쵸 그쵸.
좋아요. 그럼 이제 우리 비니님 얘기해볼까?
아, 훌륭하네요. <laughs> 재미없네요.
너무 재밌어요.
<laughs> 재미없네.
<laughs>
그거죠. 친해지고 싶은데 아직 뭔가 나만의 그 벽을 지가 만들어가지고 악약약거리고 있는 그런 느낌을 생각하시면 돼요.
아카카.
저만 진심이었군요.
예?
어?
일방통행이었다니.
왜 나를 아프게
이야.
아니.
하니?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어요.
해병해.
왜냐면 뭔가 특별한 특별한 계기가 하나 딱 있어야 돼요.
해병해. 아, 그거 안 가지고 오면 너랑 친해지지 않겠다?
아.
아니 특별한 계기가 대체 뭐야?
아니 그러니까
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웃긴 놈이네. 카오랑 나랑 특별한 계기가 뭐가 있었냐 너랑?
맞아.
야, 나는 아직도 너랑 그거 한 거 생각하면은 그냥 옛날에 우리 서로 존댓말 쓸 때 배틀그라운드 한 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 <laughs> 델로략국님 저 가요. <laughs>
<laughs> 살려주세요, 델로략국님.
통깡님 다스케 구대요.
와, 풋풋하다, 풋풋해.
아, 근데 이게 그냥 그런 거야. 그 나만의 뭔가 그 계기가 있어야 돼. 예를 들어 럭키 같은 경우도 친해지게 된 계기가 그 예...
지금 우리 이렇게 다 같이 있는데 다른 여자 얘기하네.
어?
야, 델로 쓰레기 오늘 얼마나 쌓이는 거야 이거. 나, 나 이젠 재활용 안 돼. 폐기물이야. 아니, 좀 씻어가지고 녹인 다음에 다시 쓸 수 있게 정도는 해줘야지. 이거는 그냥 파묻어야 돼 이젠.
폐기 처분해야 돼.
비니님 상처받으셨겠다.
그런 게
우리 완전 짱친이라고 생각했는데.
맞아요. 엄청 짱친이라
맞아, 맞아.
근데 아니 그게
생각했는데.
본인만이 착각이었나봐.
그,
나였으면 그냥 말로라도 그냥 속으로 숨기고 그쵸 저희 짱친이죠 했다 그냥.
맞아요.
그 눈치
우리 이십 분 동안 둘이서 얘기도 그렇게 많이 했는데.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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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씀드리죠.
도대체 무슨 얘기 하셨어요 그럼 이십 분 동안?
블루아카 얘기했어요, 그때.
그.
<laughs> 델로와의 인연 스토리로.
<laughs>
<laughs> 이해해드릴게요. 괜찮아요.
델로야 그럴 수 있어.
맞아요.
이해해.
이해해요.
사람이 뭐 방사능 핵 폐기물일 수도 있지 뭐 임마.
네?
응?
<laughs>